안녕하세요. 네, 오늘 홍대 잠깐 왔어요. 네, 홍대에 와서 그 생선형, 음, 생선 작가형 그 형 만나러 홍대 왔는데 이 형이 <laughs> 미팅을 가고 없네요. 그래서 그 미팅 간 거 끝나기를 좀 기다리려고 날씨가 좋아서 그냥 요 앞에 걷고 있어요. 와, 날씨 진짜 좋다. 이제 날, 겨울이 갔어요. 진짜 봄이야. 어, 저거 벚꽃 아니야? 잠시만요. 저 벚꽃인 것 같은데? 이거 벚꽃이죠? 야, 벚꽃이 폈어요. 가까이 와서 봐야겠다. 어, 이건 목련인가 봐요. 목련이 이렇게 생기지 않았나? 인도어? 예. 저도 예전에 골프 쳤었는데 어느 순간 그 홀에 공을 넣는 게 이거 넣어서 뭐하지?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저는 좀 그렇게 구기 종목에 뭔가 흥미를 좀 못 느껴서, 그나마 골프는 조금 사람들 많이 치고 또 한때 유행이었잖아요. 저도 쳤었는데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안 쳐요. 안 친 지 한 이 년 넘은 것 같아요. 일단 잘 못 치니까 또 재미가 없었겠죠. 야, 길 멋있죠? 오. 여기는 눈 와서 얼면 뭐 답이 없겠는데요? 어, 여기 집인가? 주거 침입 그걸로 걸리는 거 아니야? 어, 어, 집이네요. 아, 가정집이네요. 네. 벚꽃. 이야, 또 위에서 보니까 또 다르죠? 저기 운동하고 계시네요. 네, 아, 또 이렇게 위에서 보니까 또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네. 아, 뭐가 났어. 아이씨, 뭐가 이렇게 났지? 민망하네. 아, 요 근래 조금 바빠가지고 아, 좀 정신이 없었어요. 아, 좀 생각할 것도 많고, 그래서 되게 약간 개인적으로 조금 좀 계속 프레스 받는 그런 느낌이어서 하, 좀 그랬죠. 오, 여긴 국수 공장이에요. 당인동 국수 공장. 이게 뭐지? 와, 맛집인가 봐요. 야, 나중에 한번 여기서 먹어봐야겠다. 저 국수 좋아하는데. 저 약간 면 요리 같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라면도 좋아하고, 그리고 파스타도 좋아하고, 국수도 좋아하고, 냉면도 좋아하고 그렇다고요. 비즈니스 네트워킹. 이건 뭘까요? 아, 임대 내놨네요. 통임대. 아, 비어있는 거였군요. 네.
아, 꽃들이 엄청 이쁘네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해놓는 건가 봐요. 어? 쟨 뭐지? 어? 저 녀석 저를 보고 있는데요. 저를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약간 저 옛날에 어릴 때 살던 그런 주택가 골목 같아요. 그땐 정말 이렇게 이런 빨간 벽돌집 많았는데 담벼락도 있고 막 여기서 이런 데서 막 딱지치기 하고 막 그랬는데. <laughs> 머리를 잘랐는데 앞머리가 그새 길었어. 아, 지금 또 머리 너무 눌렸네. 앞머리가 그새 많이 길었어요. 막 앞머리를 좀 짧게 자르, 잘라야겠어. 근데 앞머리를 조금 짧게 자르고 싶었는데 저 그 스타일링 해주는 선생님이 또 스타일링 할 땐 또 너무 짧으면 조금 그렇다 그래가지고 아직 못 자르고 있어요. 뭐 어쩔 수 없죠. 아, 여기 밥집인데 약간 일본식 그런 소바 이런 거거든요. 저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일단 이쪽 근처 한번 돌아봤는데 어, 재밌네요. 그래서 일단 가게 그 커피숍 들어가서 좀 더 기다려 봐야겠어요. 아이고, 우리 패트와 매트, 패트와 매트.
어, 보자마자 핸드폰을 들이대세요.
아,
패트와 매트는 뭐야? 누가 패트고 누가 매트예요?
이거 뭐 패트, 매트. 어, 어디야?
여기.
아, 홍대 가서 마무리하고 동네 와가지고 동생들 만나서 밥 먹으려고 왔어요. 네, 일단 밥을 좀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지금 너무 정신없어. 너무 바빠. 아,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야, 뭐하고 지냈어? 히츠마부시 부타동, 부타동 맛있겠다.
이렇게 세 개 시켜갖고 나눠 먹을까요?
그래?
아, 밥 맛있게 먹고 나와서 여기 올림픽공원 한 바퀴 싹 돌려고 합니다. 음. 아, 우리 패트와 매트. 아,
우리 형 거기 가서 일하면 거기서도 또 같이 일하는 거예요.
아씨, 최악이네.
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씨 너무 좋고 벚꽃도 엄청 많이 폈네. 야, 진짜 벚꽃이 다 폈구나. 아, 이제 사월이지. 맞아, 사월이면 벚꽃이 필 때예요. 작년에도 너 나랑 봤어, 벚꽃을?
형, 사 년째 형이랑 보고 있을걸요?
사 년째 나랑 보고 있다고? 벚꽃을?
거기서 나 좀 빼주지 그랬어.
너도 같이 봤냐?
저는 아니 안 봤잖아요.
야, 그때 지원이 없었어?
지연이 있었지, 형.
벚꽃 볼 때?
있었어요?
어, 있었지.
아, 나 좀, 좀 빼줘요.
얘도, 그럼 얘도 사 년 동안 같이 본 거야?
근데 벚, 벚꽃을 골라본 게 아니라.
응.
맞아, 맞아. 고덕천에서도
그, 어, 고덕천에서는 셋이 걸으면서 봤었던 것 같은데?
아, 벚꽃 폈다 이러면서.
그래? 아, 내가 뭐 한 일, 이 년은 본 거 같은데 사 년이나 봤다고 너네랑?
사 년 더 된 거 아니야? 그러면?
이게 맞나 모르겠다.
엄청 오래됐네. 한 칠, 팔 년 됐나 보네.
제주도로 갔다고 우리가?
제주도 갔잖아요.
아, 너랑 맞네. 그때 오징어, 오징어 잡았지?
얼마 전에 낚시하러 갔어.
오징어 나.
어, 오징어 잡으러 갔었네.
아, 형이랑 대전 갔다 왔네.
아, <laughs> 너 대전도 갔다 와서.
생각해보니까.
야, 그 영상 아직도 있어.
맞아요.
응.
저도 아직 핸드폰에 있을걸요, 아마 그거?
맞아. 제가 지원이랑, 그러니까 이름이 지원인데 같이 대전 둘이서 여행 가가지고 그때 영상 만들어서 갖고 있어요. 개인적인 영상. 차마 차마 유튜브에 못 올리겠다 그거.
그거 비방용이라 안 돼요, 형. <laughs> 너무 비방용.
<laughs> 그래 <laughs> 그래 그거 약간 <laughs> 비방용이다. 그거 나가면 큰일 나는 게 한 두 개 정도 있네. 그지? 그 사건하고 그거하고.
어, 아,
사건이 너무 많았어.
<laughs> 어.
영상 정아 이거 하고.
<laughs>
네.
너무 재밌고. 야, 동재 등발 멋있다. 야, 아주 인기 많겠는데. 어, 지원이 지원이 머리 멋있네.
내가 너무 작아 보일 것 같아서.
패트, 매트. <laughs> 기억해 주세요. 패트와 매트예요.
형 저기니까.
올림픽공원 진짜 오랜만에 본다. 저 밑에 뭐 하나 왜 이렇게 시끄럽지? 저 밑에 뭐 하나 봐. 사람이 엄청 많은데? 시끌시끌하지?
아, 여기 수영장이네.
아, 수영장이야. 아이고, 수영장 찍으면 안 되잖아.
뚫고 들어가는 거야.
뭐야, 뭐 수영장에 사람이 저렇게 많아?
어, 근데 수영장이 너무 막 노출돼 있는 거 아니야? 유림.
수영은 안 하고 다들 뭐 첨벙대는데.
저기서 뭐 수영장 그 수영하면서
그러니까 운동인가 보다 저것도. 수영 피트니스 이런 거. 아, 좋네. 오랜만에 올림픽공원 딱 걸으니까. 옛날에 자주 걸었었는데 올림픽공원. 이게 뭐야? 이거 엄청 큰 게 생겼네. 이런 게 있었나 원래? <gasps> 엄청 커. 우와. 우와, 이렇게 커요? 대박이에요. 패트와 매트.
저는 근데 공연하면 많이 봤어요.
야, 이렇게 큰 건물이 있었나? 이거 새로 생긴 것 같은데? 건물이 아니고 이 외형이? 아닌가? 원래 있었나? 기억이 잘 안 나네. 야, 많이 변했다.
이 겉에 이 겉, 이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이거 봐, 축구 경기장?
패트와 매트.
아, 야구 경기장?
멋있죠?
여기 야구 경기장이 얼마나 커요?
야, 뭐야? 이거 무슨 경기장이야?
야구 경기 저기 있잖아.
이거? 야구장은 아니지. 야구장은 이거 담 넘어가겠는데 홈런 치면. 저거 아니야? 족구? 진짜 족구 아니야? 아니 그 풋살 막 이런 거? 배드민턴? 이거 뭔데 이거?
몰라, 나도.
이거 뭐죠?
뭐 올림픽 종목 중에 있는 거겠지.
종목 중에 이런 거? 아, 야, 계주 아니야? 계주?
아, 그런 거일 수도 있겠다.
야, 아니야. 골대가 있는데?
이건 없다. 보여, 형, 거기서?
어, 골대가 있는데 안에?
핸드볼?
아, 뭐 약간 무슨, 일로 와봐. 저기 골대 아니야 저거? 이 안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무슨 골대 같은 게 있는데. 골대, 골대 아니야? 골대 같은, 아, 전광판인가?
벨로드룸인데? 축구잖아, 형님. 축구네.
아, 축구야.
응.
아, 축구야. 아.
충분히 근데 이 정도면 충분히 넘어가죠.
민증 검사? 나도 민증 검사해. 편의점 가면. <laughs> 진짜로! 진짜!
뭐.
동재도 안 하지?
어, 형?
너 민증 검사.
민증 검사요?
어.
안 하지요.
지훈이도 안 하고. 지훈이 하나?
형 뭘, 형 뭘 사길래 민증 검사하는 거예요?
좀 거의 무조건 해요.
아, 뭐 담배나 뭐 이런 거 사면 민증 검사 하지.
어? 무슨 뭐
나 그것도 민증 검사했어. 코노.
번호?
어.
어, 그냥 형 받기 싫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나 검사 당했었어.
아, 제 진상인가 보다. 아, 나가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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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laughs> 나가.
이 정도 눈치 줬으면 나가라.
이런 인서트가 있어야 돼. <laughs> 영상엔 이런 인서트가 있어야 된다고. 아, 이
이 사진 찍자마자 버저비터야? 왜 불 꺼지냐?
<laughs> 어? <laughs> 야, 인서트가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이게 이쁜 거라고 영상이.
버저비터야? 찍자마자 바로 불 꺼지는데. 아,
자, 이런 인서트 딱 이렇게 풍경, 야경 인서트 딱. 놀이터. 저기가 저 너머가 평화의 문. 이제 일로 가서 오른쪽 딱 꺾으면 평화의 문이 보입니다. 자, 드디어 나옵니다. 평화의 문. 이야, 죽이죠?
평화의 문. 근데 사실 이게 왜 평화의 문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처음에 그냥 네이밍 할 때 평화의 문이라고 했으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아, 오늘 이렇게 또 즐겁게 산책하고 우리 패트와 매트 인사 한번 해줘. 어, 역시 쿨하죠? 예. 뒤도 안 돌아보고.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산책하고 집으로 갑니다. 오늘 하루도 뭐 하는 거 없이 엄청 바빴어요. 하여튼 그러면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